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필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 라는 재미있는 주제의 지문으로 해석을 해보고 영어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살면서 행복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한 번쯤은 궁금해 본 적 있지 않나요? 저는 한때 행복이 뭔지 너무 알고 싶어서 막 행복과 관련된 책들을 다 빌려와서 <laughs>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지문에서 말하는 행복은 무엇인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읽을 가치가 있는 글입니다. 자, 지금 이것은 수능 모의고사 난이도의 지문인데요. 자, 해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rue happiness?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한 심리학자에 따르면, 어디에? University of Chicago, 시카고 대학교의 한 심리학자에 따르면 끊고요. 행복은 성취됩니다. 뭐 할 때? 살아갈 때. 어떤 상태에서? In a state of flow. Flow의 상태에서. 즉 몰입의 상태에서 살아갈 때 성취된다고 합니다. Flow는 흐름, 몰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몰입 상태는 one은 a state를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뒤에 관계대명사 절이 나와서 이 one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죠. 자, 볼게요. Flow state가 뭔지 설명하는 거예요. 몰입 상태는요, 뭐냐면 사람이 완전히 흡수되는 것입니다. In an activity, 활동에서. 일을 할 때든 또는 놀 때든, 일을 할 때든 또는 놀 때든 한 활동에서 완전히 흡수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뭐가? 몰입 상태가. 그는 발전시켰습니다. 그가 누구겠어요? 앞에서 언급된 사람은 한 명입니다. 이 심리학자, 시카고 대학의 심리학자. 그는요, 발전시켰어요. 몰입 개념을. 뭐 함으로써? 아티스트를 연구함으로써. 아티스트는 화가, 예술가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는 주목했어요. That 이하에 주목했습니다. That 이하를 보겠습니다. 예술가들은 종종 became involved. 열중하게 된대요. 어디에? 그들의 일에. 어느 정도까지, the point, 어느 정도까지 being unaware, 인식하지 못할 때까지, 뭐를? Their surrounding, 그들의 주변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는 정도까지, 즉 mood, 기분까지, 더 만족하는 기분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뭐보다? 심지어 완성된 그림을 보는 것보다 더 만족하는 기분에 이르기까지 흡수된다. 그들의 일에.
Through further study, 더 나아간 그 이상의 연구니까 심층된 연구를 통해서 그는 결론지었습니다. that 이하라고. 몰입은 requires, 요구한다고. 뭐를? 사용을. 뭐의 사용이야? 모든 것 또는 대부분의 사용을. 뭐의? 너의 능력의, 당신의 능력의 전부 또는 대부분의 사용을 요구한다고 말합니다. 뭐가? 몰입이. 우리 몰입을 하면요, 우리의 스킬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몰입이란 단어를 쓸 수 있는 거죠. 너무 적은 능력을 사용하는 것은 그는 말합니다. 원래 he said가 요 앞에 문두에 나와 있어야겠죠. 그는 말했어요. 너무 적은 능력을 사용하는 것은 generate 동사예요. 발생시킵니다. 뭐를? 지루함과 불안을. 뒤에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주네요. 뭐 될지도 모르는 biggest threat, 큰 위험이 될지도 모르는 to happiness, 행복에 가장 큰 위험이 될지도 모르는 지루함과 불안을 발생시킵니다. 뭐가? 너무 적은 능력을 사용하는 것은. 오케이? 너무 쉽죠? 자, 즉 진정한 행복은 몰입 상태에서 나온다라는 말을 지금 이 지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문을 굉장히 공감해요. 제가 책에서 본 내용인데 행복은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행복을 우리는 실현시킬 수 있대요. 그 두 가지 조건이 무엇이냐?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인들과의 관계에서 행복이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요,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을 수 있고요. 강인한 마인드를 가질 수 있어요. 네. 저는 몰입은요, 반드시 성취를 가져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몰입은 성취를 가져오고 당연히 내가 무언가를 성취하고 성취감을 얻게 되면 자존감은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저는 항상 그래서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외국에 혼자 살 때도 아무 연고 없고 아는 사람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외롭지 않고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저는 항상 뭔가 몰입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었어요. 내가 뭐 영어, 독일어, 논문, 석사생활 이런 거에 몰입을 하면서 저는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 예를 들면 지금 영어 필사를 매일 꾸준히 한다던가 영어 공부, 언어 공부를 한다던가 이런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면 여러분의 삶의 질이 올라갈 것입니다. 반드시. 그러면 이 지문 해석 이해가 되셨으면 일시정지를 해놓고 영어 필사를 해보세요. 영어 필사를 하면서 당연히 이 내용을 마치 우리가 한국어 책을 읽듯이 내용을 해석을 해보면서 속으로 해석을 해보고 손은 영어를 쓰고 있겠죠. 그렇게 영어 필사를 꼭 해보십시오. 그럼 즐거운 영어 필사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